하나님이 디자인한 역동적인 젊은 교회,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일 감사 미션. 오늘은 적극적으로 예배하는 데이입니다. 방법. 하나, 더욱 은혜로운 예배를 위하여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예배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둘, 먼저 같이 앉자고 하고 내가 먼저 아멘을 크게 합니다. 셋, 예배 후에도 함께 예배함에 감사하며 또 함께 예배하자고 약속합니다. 감사일기에 감사한 내용을 적습니다. 오늘도 우리 송전교회만의 감사행전을 만드시길 부탁드립니다. 집중 열린 모임 7주 게스트 필요 채우기 기도장 수요예배. 본문 요한복음 15장 7절. 제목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려라. 차길영 대표는 일타 강사로 유명합니다. 그의 삶은 기도로 세워진 삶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수요 예배는 지친 영혼을 다시 세우는 영적 재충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모두 함께 동참합시다. 오후 예배. 본문 사도행전 2장 42절. 제목 셀에서의 갈등 해결 방법. 주일 오후 예배는 성도의 기둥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주일 오후 예배는 주님과 더 깊이 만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주일을 온전히 구별하며 은혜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요. 금요기도회 개인기도로 대신합니다. 매일 저녁 기도문, 매일 저녁 9시 기도 시간에 제공된 새로운 가정 기도문과 영상을 사용해주세요. 송전교회 1123 기도의 날, 매일 정오 12시 세 가지 기도를 한다. 교육부 여름 행사. 교육부 여름 행사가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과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8월 행사 전도팀 영성 수양회, 찬양팀 영성 수양회, 중보기도팀 영성 수양회. 게스트 섬김 각 셀은 본당 1층 로비에 있는 게스트 섬김표에 매주 기록해주세요. 작은 순종이 큰 기적을 이룹니다. 고 온특.
고온 특별 새벽 기도회가 8월 18일부터 시작됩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말입니다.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 땅에 초청하는 믿음의 손입니다. 이언 바운즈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옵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한 필수이다. 하나님은 간절히 부르짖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의 자리에서 기도의 불을 지피십시오. 8월 18일 새벽에 문을 여는 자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고온, 지금 기도하라.
제자훈련 확신반, 성경읽기학교, 제자학교, 셀비 전학교가 진행 중입니다. 주일 식사봉사, 식사봉사세, 이번 주 코멤스 다음 주 주사랑. 주일 식사도우미, 이번 주 조점이 진길자 다음 주 배정임, 신정연. 교동정, 헌물자 명단. 박을순 권사님 애호박. 김양옥 성도님 주관 칼 10개. 김연숙 집사님 쌀 10kg, 헤드셋. 장례감사 홍준표 성도님 교회 떡 2말, 개척교회 1말. 유초등부 여름 성경 셀캠프. 김순녀 권사님 교사 커피. 정태인 집사님, 신정현 권사님 교사 커피. 이정숙 집사님 수박. 다음 주 주일 설교. 제목 무능을 딛고 일어서라. 본문 로마서 1장 16절. 딛고 일어서라 시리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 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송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